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큐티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향해 비유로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세 개의 비유가 연결되어 나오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천국을 두 아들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는 아버지의 말에 대답만 하고 결국 불순종한 맏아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아 보이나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불순종하여 나갔지만 나중에 회개하고 돌아와 순종한 둘째 아들은 세리들과 창녀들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역했을지라도 말씀을 듣고 돌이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나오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는 포도원 농부의 비유가 나옵니다. 한 주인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갔다가 열매를 거둘 때에 그 열매를 받으러 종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죽이고 마지막에는 아들까지 잡아 죽입니다. 여기서 집주인은 하나님을 가리키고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농부들은 유대 지도자들을, 종들은 선지자들을, 아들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즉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맡기신 것임을 기억하고 열매 맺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천국을 누리는 삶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천국을 혼인잔치에 비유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자기 아들을 위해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 비유합니다. 임금은 여러 가지 핑계로 초청에 응하지 않은 사람들을 벌한 뒤에 종들을 시켜 길거리에서 만나는 대로 사람들을 청하여 오게 합니다. 즉 모든 사람을 천국 잔치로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구원의 길로 들어가는 것이 천국을 누리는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 이야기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왕이 혼인잔치에 참석한 손님들을 보려고 들어왔을 때에 잔치에 걸맞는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을 보고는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고 놀라 묻습니다. 결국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들어온 그 사람은 쫓겨나고 맙니다. 하나님의 초대를 받았다고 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예복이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의 삶의 행위나 열매를 가리킵니다. 세계에 연속되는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순종하고 또 열매를 맺으며 예복을 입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은 삶의 열매로 존재를 입증하며 사는 것이 천국을 누리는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와 말씀에 집중하기보다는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살지는 않았습니까? 내 열심으로 여러 가지 봉사를 하며 자랑하고 생색내는 잘못된 신앙의 길을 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에 대한 예복을 준비하도록 합시다. 남 탓하며 원망과 불평으로 살기보다는 말씀으로 먼저 내 죄를 보면서 회개합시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에게 합당한 선한 열매를 가득가득 맺어가도록 노력합시다. 바라기는 오늘도 구원받은 자의 거룩한 예복을 입고 예수님의 신부로 준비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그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그 놀라운 기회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자답게 살지 못한 저희들의 죄와 욕심과 욕망을 용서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합당한 선한 열매들을 맺으며 성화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한 자의 예복을 입고 예수님의 신부로 잘 준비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